자, 시장에 살아야 어려운
동만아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난코스네, 난코스. 아주 사람들은 많고. 얘는 재래시장이라 길은 좁고. 일로 와봐. 안녕하세요, 부리타리님. 왜 상대시장 명절이라고 뭐 행사하네. 엿장수 같아. 동만이 데리고 산책 나왔다가 하길래 잠깐 좀 찍어보려고. 아유, 사람이. 여기 재래시장이라 <laughs> 사람은 많고. 여기는 오늘은 사람 없는 거예요. 명절 근처에는 왜 발디딜 틈이 없이 사람이 많아요. <laughs> 어떤 선물 드릴까요? <laughs> 선물 드려야지. 어떤 거 드릴까요? 여기 엿장수야, 엿장수, 여기.
물건 싱싱한. 자, 그러다 보니까
사람 많아요.
모든 사람들이
공작이, 공작이, 동작구.
우리 성대시장을 찾아오는 관광객 여러분들, 소비자들, 시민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해 주세요.
공작이. <laughs> 아, 너무 귀여워. 쟤는 까칠하네. 우리 동만이는 안 까칠한데. 이거 봐요. 여기 차를 예방을 하든지, 이게 통행을 못하게 해야 되는데, 시장에 차가 너무 많이 다녀.
50만 원. 여러분, 준비가 많이 됐습니까?
<laughs>
섹시한 이 뭔 장사예요?
동만이 보이죠? 여기서 못하죠. 얘는 조용한 큰 무대에서 하지. 그래서
씨가 얼마나 있는가 이 말이에요. 한국말 그냥 들어봐요. 자, 그러다 보니
우리 동만이 여기 지금 빨리 왜 안 가고 저기 서 있나 그러고. 동만아, 조금만 이거 촬영하고 가자.
어려운 시절
저렇게 개를 저렇게 여기 너무 많이 못 누르니까 목표를 안 하고 다녀요. 미쳐버려. 저러다가 이제 뭔 사고 터지면 어쩌려고. 잠깐만요. 전화 좀 받고요. 동만아, 일로 와.
행사비가 얼마나 받냐, 여러분. 뭐 많이 받으면 할 줄 아는 것도 아니고. 저것 때문에 좀 켜봤어요, 그냥. 한 10분 타임 하고 꺼야지 뭐. 이게 재래시장이라 지금 명절이라 유난히 좀 혼잡하네요. 동만아, 엄마랑 같이 가야지. 그러니까요. 여기는 굴 둘이나 있어요. 아니, 또 목적을 해가지고 보면, 제가 또 되게, 본인도 성격이 좋아가지고 저번에 500일가 하길래 오더라고요. 500일은 또 그 용서 안 하거든요. 뭐, 500일은 목줄을 안 하고 다니면, 목줄을 이렇게 잡고 다니면 그게 지 무슨 무기라도 되느냐, 아주 엄마를 믿고 그러는 거지. 엄청 그 달려드는 편이에요. 너무 아슬아슬하죠. 자전거고. 본인은 모르게 하는 게 아니라, 만약에 치는 사람도 엄청나게 슬프잖아요. 만약에 쳐가지고 죽기라도 하면. 근데 꼭 저러고 다니니까 말이 안 통해. 막 잡아먹으려고 달려들고, 막 싸우려고. 이렇게 사람이 많아요, 이렇게. 시장. 한국은 한국시장. 명절에는 더 많아요.
되었습니다.
뭐가 배차됐어? 사진, 사진. 이제 목욕탕 그만 끊을게. 이 끊겼어. 근데 뭐 저렇게 하려고 그래서 시장 누가 얼마나 이용하길라. 다 마트 가가지고 배달시키지. 저기 마트가 아주 크게 있거든요. 여기 시장 바로 앞에. <laughs> 지금 몇 분 됐어? 7분.
여기도 시장, 재래시장 살려보려고 안 가려고 쓰는 것 같은데, 걔도, 어머, 저거 봐, 저거 봐, 저거 봐, 저거 봐. 저 할아버지가 저 지금 뭐 끌고 가는 거야. 너 목도리 해야지. 어디가 아파? 어? 어디가 아파? 안 돼, 안 돼. 뒷장같이 생겼네. 메리!